오늘 제가 봤을 땐 분위기 좋아요. 또 나와, 또 나와. 후미에 반대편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우연, 좌연 지금 후미에 다 나오고 있어요. 남들 잡고 있을 때 저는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월요일의 남자, 월요일날 나왔습니다. 지금 군산 루미오 타고 한 시간 정도 달려서 말도권. 오늘 태클 역시 델리리그 이 세대 채비에 이번에 새우에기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옆에 보이시죠? 브룩스 형하고 둘이 출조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 달려서 왔는데 비 와요. 이게 뭔 경우, 오후에 비 온다고 들었는데 비가 오네요? 이게 아닌데? 분명히 한 열두 시부터 비가 온다고 그랬었는데 지금 비가 옵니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과연 봉갑이 오늘도 군산에서 또 잘 나와줄지. 오늘도 선탑은, 루미오 선탑은 선착순이에요. 그래갖고 퇴근해서 브룩스 형이랑 잽싸게 달려와서 다행히 선탑에 아무도 안 꽂으셔서. 그리고 좀 불안한 게 오늘도 선탑에 아무도 지원을 안 하셨어요. 선장님이 광-, 굉장히 친절하세요. 예전에 사무장님으로 계실 때부터 알게 됐던 분이라 안면이 꽤 있죠. 배도 굉장히 커요. 선탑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 큼직큼직하고 한강라면도 있고 뭐 뻘포인트에서 뻘짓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봉돌을 좀 높게 이십 호로 통일을 시켜주셔갖고 무게감이 좀 달라요.
레인보우는 벌써 한 다섯 마리, 여섯 마리 떴어. 산란갑 이 정도면 사장님들 피딩급이에요.
어, 벌써 지금 한 마리 올라옵니다. 뒤에 한 마리 올라와요. 어, 나이스. 역시 새우액인데. 나도 새우액인데 물지 않아요. 고추장? 아, 새우 고추장. 또 나왔어요? 두 마리? 두 마리째. 벌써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이거 뭐 하는 거야 나는. 오늘 제가 봤을 땐 분위기 좋아요. 또 나와, 또 나와. 후미에. 반대편도 올라오는 것 같아요. 우연, 좌연 지금 후미에 다 나오고 있어요. 남들 잡고 있을 때 저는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남들이 잡는 걸로 한번 따라가 보고, 새우 애기를 박스에서 꺼냈을 때 수염 잡지 마세요. 수염 뜯, 뜯어왔어요. 아, 어우, 뭐 또 히트. 어우, 잘 나와요. 미쳤어요. 진짜 군산갑이 미쳤나봐. 잘 나옵니다. 잘 나와. 아우, 아, 피딩이래요. 피딩. 고추장 틴셀에도 나오겠다 그럼. 지금 고추장이 잘 나옵니다. 고추장. 초반에, 초반에 고추장인가봐요. 고추장. 어휴, 뭐 좌우로 다 나와요. 어따매 기가 막히네. 여러분, 오전에 고추장입니다. 고추장. 오늘 같은 날은 고추장. 배 첫 수는 진작에 나왔으니까 지금 뭐 한 여섯 마리 나온 것 같은데? 나올 거예요. 조바심을 내면 안 됩니다. 조바심을 낼 필요가 없어요. 나올 거예요. 나와요. 안 나와요? 나, 나와야 돼요. 어우, 또 나와. 우연에서 또 나오고 있어요. 보이지는 않는데 막 선장님 소리가 들려요. 천천히, 천천히! 아, 이게 며칠 만에 나오니까 또 감을 잃은 듯한 느낌? 어우, 브룩스 형이 옆에서 또, 또 히트. 이연타 하고 계세요. 막스! 왔습니다. 왔어요. 드디어 왔습니다. 왔어요.
어, 이거 봐요. 제가 잡을 정도면 진짜 잘 잡은 거예요. 정말 잘 나오는 거예요. 와, 꾹꾹 쳐, 꾹꾹 쳐. 얼마나 얘가 크면 꾹꾹 쳐. 와, 이건 뭐 말이 필요 없어요. 빨리 오세요, 루미호. 군산입니다, 군산. 이 손맛을 또 며칠 만에, 야, 수심이 깊으니까, 아우, 이 손맛 기가 막혀요. 여러분, 군산이에요. 군산 루미호. 빈자리 빨리 찾아서 예약하세요. 다 왔습니다. 이야, 이야, 역대급 사이즈 한 마리 더. 감사합니다. 자, 고추장 새우에기.
고추장이네요, 새우.
군산 사이즈. 야, 역시 사이즈는 군산. 아, 기가 막혀요. 오랜만에 또 막시를 외쳐줬습니다. 야, 너 안마, 너 안마, 빨리 담궈야 돼, 인마. 피딩이래. 네 친구 잡아올게. 아유, 아! 드디어 첫수 해냈습니다. 아하, 아우, 아우, 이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 기분. 아, 행복합니다. 야, 갑오징어 사이즈 진짜 군산, 와, 사이즈가 더 커진 것 같아요. 장난이 아닌데? 첫수 했으니까, 아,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쭉쭉 잡아 보겠습니다. 가자! 어우, 수심이 깊으니까 내려가는데도 한참 걸리고 올라오는데도 한참 걸려서 손맛은 기가 막힙니다. 아, 좋아요, 좋아. 그래서 벌써 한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나온 것 같아요. 새우에기로 처음 잡아봅니다. 저번에는 새우에기를 넣었다가 한 마리도 못 건졌는데 오늘은 그냥 처음부터 새우에기를 한번 써보자 각오를 하고 나와서 새우에기를 달았더니 어우, 잘 무네요. 지금 배 전체 거의 다 새우에기예요. 군산은 새우에기입니다. 이번에도 저번하고 같이 바닥을 거의 쓱 하고 끌고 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띄우지 않고 쓱 끌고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뭔가 걸린 것 같은, 그러면 우선 채보는 게 최선이죠. 갑이거나 밑걸림이거나. 밑걸림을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얘네가 지금 산란철이고 해서 그렇게 막 활동적이진 않아요. 워낙에 사이즈가 크니까 체력 소모도 많아갖고 많이 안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얘네 앞에 지나가야 돼요. 정말 얻어 걸리는. 자, 두 번째 갑이야 올라와 주라. 아, 오늘 갑오징어를 달고 나갖고 첫수가 빨랐나? 갑이 나갖고 첫수를 이렇게 빨리 한 적이 없는데. 바닥에 완전 뻘이라서 아직까지 밑걸림이 발생한 분은 없으세요. 오늘은 과연 몇 수나 할란지 끝까지 지켜봐 주십시오. 어, 요거는 온 것 같아요. 막시, 그렇지! 두 마리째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두 마리째. 자, 올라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릴링 할게요. 혹시 빠질지 모르니까. 어휴, 애가 꾹꾹 칩니다. 꾹꾹 쳐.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직이요.
자, 다 왔습니다. 어휴, 얘도 사이즈가, 와, 엄마. 와, 엄마, 와, 엄마. 승질, 승질 났어, 승질 났어. 자, 아, 열린 애기. 이번에는 대가리가 보랏빛, 그리고 몸통이 핑크색인데 얘가 줄무늬가 달려있어요. 줄무늬가 달려있는 거라 얘가 아마 새우 다리로 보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애기. 자, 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자주 이용합니다. 열린 애기 중에. 사이즈가 작은데도 바늘도 짱짱하고 가성비 최강인 건 아시죠? 자, 두 마리 했습니다. 우선. 어우, 잘 나와요. 제가 두 마리 초반에 이렇게 할 정도면 진짜 잘 나오는 겁니다. 이게 뭔 일이래? 오늘 진짜 나 다섯 마리 넘기는 거 아니야? 장난이 아닌데? 아니, 이게 봄갑이 맞아요? 지금 가을 시즌 아니에요, 이거? 이게 지금 바닥이 느낌이 좀 다른 게 입질처럼, 그 가을 시즌 입질처럼 그렇게 와요. 꾹꾹꾹꾹. 바닥이 그래요. 너무 헷갈리게 만든 바닥인데 이거? 꾹꾹꾹꾹 할 때 그냥 한번 우선 쳐봐야 되나? 입질인가? 막! 오늘 막시 무진장 맺힐 것 같은데요, 이거? 챔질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귀팅 하시는 분들은 어우, 깜짝깜짝 놀라시겠어요. 또 잡았나? 아니네. 또 잡았나? 아니네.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가장 핫한 게 새우액인데 새우액이 없으면 또 불안하죠. 배전체에서 다 새우 쓰는데 나는 새우가 없네. 그래서 못 잡는가 싶은 것도 있고. 그렇다고 무조건 새우에게 맹신할 필요는 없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새우에기 아닌 걸로도 잡았잖아요. 한두 개쯤은 있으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역시 행운의 핑크 바지를 입고 오니까 잘 잡습니다. 입질, 입질, 가비야 나와라. 두 번 다 느낌 자체가 그냥 무게감입니다. 뭔가 턱 걸려 있는 것 같은. 봉돌도 무거운데 얘가 딱 잡고 있으니까 확실히 느껴져요. 여유롭게 챔질을 하셔도 됩니다. 얘네가 잡으면 그렇게 막, 막 놓지는 않는 것 같아요. 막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충분한 무게를 느끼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루미오가 재작년 그때 뽑은 신조선이라 그런지 관리를 되게 잘하셔서 되게 깨끗해요. 선실도 좋고 굉장히 깔끔하고 선생님이 좀 깔끔한 스타일이신 것 같습니다. 우연 후미에 한 마리. 어, 자연 후미 히트. 오우, 지금 한 열 마리, 열한 마리 나온 것 같아요, 배에서. 어휴, 깜짝이야. 근데 확실히 채비가 너무 배 밑으로 빨려 들어간다 싶으시면 다시 회수하셔서 다시 던지시는 게 낫습니다. 계속 그거 풀어주시면, 바닥 찍는다고 풀어주시면 뒤쪽하고 엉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심이 아무리 깊다고 해도 한번 올려서 다시 확인하고 캐스팅으로 보내시는 게 서로의 정신건강에 좋죠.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신 분 계시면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백 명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구독 취소 좀 하지 말아줘. 매번 이렇게 호소하는데. 선장님이 알아서 배를 슥슥 흘려주시니까 뭘 할 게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묵직한 턱 걸리는 느낌, 그거 하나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포인트 바닥이 굉장히 독특합니다. 뻘로 형성되어 있는데 꾹꾹꾹꾹 당기는 그 가을 갑이 입질 패턴도 보이고, 근데 입질이 아니에요. 바닥이 그래요. 바닥을 끌고 가기 때문에 더더욱 그게 느껴지는 거고, 어느 때는 꾹 잡고 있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면 우선은 챔질은 꼭 하셔야 됩니다. 턱 걸렸을 때 싹 텐션을 더 줘보면 어? 이거는 갑이다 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근데 그게 밑걸림일 때도 있고 굉장히 헷갈린다 여기. 어? 또 온 것 같아요. 무게가 막! 근데 아니에요. 미치겠네. 어, 이거 온 것 같아요. 이거 봐요. 분명히 이건 달려 있어야 돼. 막! 없어요. 이게 뭐야? 막! 그렇지! 해타! 시마리째 올라옵니다. 요거는 무조건 갑이에요. 쭈꾸미가 이렇게 무거울 수가 없어. 말이 안 되는 거죠? 아유, 선장님의 또 포인트가 신의 한 수가 됩니다. 루미오, 루미오, 군산 루미오, 선상 이십사 빨리 예약창 여세요. 올라옵니다. 우후! 아, 사이즈 또 기가 막힌 거. 자, 야, 시마리째, 시마리째 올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세 마리로 <laughs> 장원을 하고 있네요. 이게 무슨 일이지? 저 같은 사람도 세 마리로 장원하는 거면 고수분들은 벌써 다섯 마리, 여섯 마리 하셨을 거예요. 자, 확실한 그 턱 걸려있는 그 입질이었어요. 바닥 쓱 끌고 가다가 어느 순간 턱 걸려있어요. 뭔가 밑걸림 아니면 갑이. 아까 후미에서도 히트를 하셨는데 릴링을 빨리 하시다 보니까 빠져버렸어요. 갑오징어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릴링을 좀 스무스하게 천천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언제든 올라오는 거니까 굳이 급하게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갑오징어를 걸었을 때는 절대로 릴링을 빠르게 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오전에 초반에 새우에기 고추장에서 잘 나왔고 다들 고추장으로 바꾸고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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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랬고요. 두 번째 제가 잡은 거는 열린애기, 열린애기도 잡았고, 세 번째는 지금 수박 삼봉 그걸로 잡았습니다. 전날 뭐가 잘 먹었다고 해서 다음날 똑같이 또 먹는 건 아니라서, 그리고 저는 지금도 아직도 의문점인 게 갑오징어가 지금 산란갑 얘네들이 과연 애기 색깔을 특정해서 나오는 건지 그게 아직도 의심이 많이 돼서, 지금 한 성돌단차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겠네요. 성돌단차 십 센티미터에 가지줄은 한 오십인데 이게 프리리그 스타일이라서 칠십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델리리그 이 세대 따로 판매는 안 하시나요? 델리리그 이 세대는 팔월에 출시됩니다. 팔월에 털보낚시에서. 델리리그 공구는 아니고요. 이벤트로 진행해서 두 종류 출조시마다 당첨자를 두 분 뽑아서 보내드립니다. 팔월에 출시됩니다. 털보낚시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델리리그 일 세대 채비를 제가 봤는데 되게 얇아요. 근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에스테르 라인 오 호를 사용해서 그런지 굵긴 굵거든요. 이게 과연 입질 감이나 제대로 올까 싶었는데 아우, 팍팍 옵니다. 정말 채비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적극 추천하는 바이긴 합니다. 아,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네요. 이거 요즘은 채비랑 내 낚시 스타일이 중요한 듯. 그렇죠. 뭐 채비도 채비고 본인이 어떻게 운영을 하느냐도 문제고. 근데 지금 산란각 같은 경우에 진짜 제 애기 앞에 지나가지 않는 이상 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복도 중요하고 선장님도 잘 만나야 되고요. 다 골고루 갖춰줘야지나 뭐 컨디션도 중요하고. 저는 루미오 선장님 덕분에 지마리 했습니다. 그래도 <laughs> 애기도 자주 교체해줘야 되고 부지런해야 돼요 진짜. 네? 아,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막시 해타! 드디어 네 마리째 올라옵니다. 한 마리 나오네요. 정말 몇 시간 만에. 감사합니다. 자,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네 마리째. 빵 좋아요. 이게 제가 딱히 기술을 뭘 쓰거나 뭐 액션을 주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바닥에 대고 그냥 자글자글한 거 다 느끼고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럼 어느 순간 그냥 그 도돌도돌하는 것도 멈추고 턱 걸린 느낌이라 그래서 채는 거긴 한데, 이게 진짜 동갑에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게 없어요. 얻어 걸리는 겁니다. 죄 지은 것도 없는데 굉장히 뜨끔뜨끔하네요. 원래 히트하면 굉장히 시끄럽게 소리치고 해야 되는데 못하겠어요. 끝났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항상 좋은 조과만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요. 뭐 오늘이 있으면 내일이 또 다를 거고, 오늘도 이렇게 낚시가 마무리되네요. 저는 뭐 네 마리를 잡긴 했는데 배 전체 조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오늘도 이른 새벽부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화이팅하게 했으나 네 마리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